오, 드디어 왔네. 내가 저걸 집에 단다는데 말렸어. 우리 인테리어 업자가. 드로터스. 그죠? 소품들 보면 예쁠 것 같아요. 좀 팝업 컬러풀한 소품들 고르기에 좋은 것 같고. 왜? 여기 왠지 예쁠 것 같아. 전형근 그릇 있어. 어머, 너무 예뻐. 이런 합이 있네, 여긴. 그리고 이런 그릇이 너무 좋다. 움푹하니. 생각보다 움푹하네. 한 39,000원 정도 하네. 황동 접시. 어떡해? 너무 가벼워. 이거는 직접 만들지 않으면 불가능한 정도예요. 오, 진짜 10만 원이네. 이거 10만 원대 6개. 나는 너무 귀엽지, 이런 거.
아, 나도 이런 것도 너무 예뻐. 이거 뭐야?
내가 수저젓가락도 좀 괜찮은 걸 찾.
이게 너무 예쁜데. 나 스푼이랑 이거 세트가 필요한데?
아, 하나는 블랙이랑 그렇게 하니까 또 이쁘네. 아, 근데 화이트가 더 나은 것 같아.
화이트 화이트다.
근데 안 되잖아, 지금.
안 된대.
방법을 찾아봐. 없어?
포크 무슨 색? 네 개.
화이트가 예쁘지. 근데 나는 우드도 이뻐.
화이트? 우드?
아, 근데 연락이 안 돼, 나한테? 설마 가보면, 설마 르크루제인가 했는데 르크루제가 아니었어. 되게 괜찮다. 가격대가 르크루제보다 훨씬 싼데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좋다.
나 그거 지금 하나 살라고.
살라고?
살라고. 이거 안 사면 낭비야, 리노야. 이것도 봐봐. 이것도 살라고다. 아니야, 이건 좀 아니야? 아니, 근데 이건 사야 돼, 솔직히. 너무 이쁘잖아. 너 이런 거 살라고 했던 거 아니었어?
맞아.
이건 사야 돼. 야, 가격이 말이야.
이거 얼마야?
이거 얼마예요?
49,000원이요.
미쳤지. 49,000. 이건요?
그건 64,000원이요.
64,000원.
라이스 파, 아, 이게 밥 해 먹는 거구나.
시즈닝이 필요. 이게 밥이야? 이거 전골
아, 이게 밥, 이게 밥.
요게 라이스 포트인데 사실 여기다 밥 해 드셔도 돼요.
같은 거 아니야? 그래, 돼지 두.
아, 그래요?
근데 2인이 먹긴 좀 힘들겠다.
거나 아니면 소고기 있잖아요.
불고기.
요만한 거 있잖아요.
이거, 저런 건 이쁘네. 야, 밀센츄리 저거 가야 되겠다. 밀센츄리 이거 가, 이거 그거 네 남자친구한테 빨리 보내.
어, 빨리 보내야겠다.
야, 이거다. 이 브랜드 돼.
어.
야, 컬러도 정할 수 있어. 뭐야, 나 인테리어 다 했는데 나는 이거, 야, 미드센츄리. 야, 미드센츄리 이거 보여? 여기 카페트가 이쁘네. 카페트 너무 예쁘다. 카페트가 너무 예쁘네. 마멜에 오늘 온라인에 들어가서 카페트 종류를 찾아봐야 되겠어. 이것도 마멜 거? 카페트? 여기가 귀여웠던 게 배지가 진짜 귀여운데 이거 봐봐요. 핑고 캐릭터. 너무 귀엽죠? 전 사실 이거 대표 이거 해봤죠. 이런 거 너무 귀엽잖아. 이런 거 어쩔 거야. 거울 있고 귀엽다. <gasps> 이거 귀엽네.
원이래 하나로 이렇게.
아, 근데 아니 이게 연결된 거야 지금?
아니, 연결 아니라고.
그럼?
이게 따로 이렇게. 근데 보관할 때 이렇게 그냥 보관하라는 여기다 따로 하고.
아, 보관만. 네, 너 너무 귀여워. 이건 사야 돼. 야, 근데 이 색깔이 이렇게 바뀌니까 나는 화이트 안 나빠.
예쁘다. 화이트 예쁘다.
나 어떡해. 나 이거 사야 될 것 같아. 나는 이거. 난 이거.
스페이스 그레이?
소프트 골드 아니, 아, 스페이스 그레이가 이뻐.
아니, 스페이스 그레이. 근데 이 사이즈.
야, 여기 진짜, 야, 오늘 못 가겠다, 나는. 먼저 가, 유나야. 완전 장난 아니야. 저 올리브 스푼 봐봐.
어디 올리브 스푼 어디?
저 우측 맨 끝에.
저 끝에?
어.
이거 뚫려있네, 이건.
이거 화병꽂이야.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그거 침 저거.
아, 진짜.
침봉. 얼마야? 25,000원? 도자기라 좀 더 이쁘네. 매진됐어. 침봉 사네미 받았고, 이렇게 와인잔에 이렇게 올려놓을 수가 있어. 너무 괜찮다. 어머, 사과 귀엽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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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근데 이거 되게 귀엽다. 사과 디테일 봐봐. 진짜 사과 같아. 나의 세라믹은 이런 라인이 너무 이쁘지. 이런 게. 오브제로 너무 이쁘다, 이거. 어머, 이 화병도 귀여워.
이거 어떻게 찍어낸 거야?
찍었겠지? 설마 종이야? 설마 종이야? 야, 미친, 종도 이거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예뻐?
야, 종도 이뻐. 크리스마스에.
미쳤네.
근데 걔는 오브제지, 그냥.
응.
야, 이거 봐. 야, 근데 진짜 하셨대.
아, 근데 이렇게.
이화여자대학교 도자예술과 간 다음에. 어떡해? Plate. Soil plate. 어머, 귀여워. 이거 어때? 얼마야?
저그? 물이야?
물.
머그?
아, 음식을 담으면은 얘가 쏙 음식 속에서 튀어나오나 봐. 그지? 공방. 저번에 나 샀어. 민승기 공방. 어떻게 이러냐고. 이런 것도 너무 이쁘지. 아! 이거 사고 싶다고 했던 게 이거네. 맞지? 화병. 너무 귀여워. 그러니까 이거 소반도 너무 이뻐. 이렇게 국도, 국, 이런 거. 미쳤어. 이런 거. 이런 거. 이것 봐. 너무 예쁘죠? 이것도 진짜 예쁘다. 보시면 이것 봐요. 이런 소스볼 담는 요 그릇도 너무 예쁜 것 같고, 이거 조금 옴팡진 거를 찾고 있었는데 요거 예쁜 것 같아요. 가격이 리빙페어에서 여기서 30%를 더 한다네요. 그래서 좀 찾아보고 저는 구매를 이것저것 해보려고 해요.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런 거, 요 라인. 이거 그릇 한 2개? 그죠?
여기서 30% 해드리고 쟤는 50%라 10,000원이에요.
네. 네.
2만 원짜리 5만.
도 있어. 너무 예쁘다. 해골인데 너무 독특하다. 사이드 플라잉. 시계가 이쁜 시계 찾는 게 정말 힘든데 심플한데 컬러 포인트로 예쁘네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실제 보면 너무 귀엽다. 예쁘죠? 여기도 여기 보노라는 데인데 너무 좋거든요? <gasps> 웬일이야. 이런 거가 너무 좋아요. 전 저희 집에 많이 있는데 또 사놓냐고 하겠지만 정말 탐이 나네. 이런 것들은. 근데 크기가 진짜 굉장히 크다. 이거 집에 두면 어머, 이 등 봐봐. 이 등 어쩔 거야. <gasps> 어머 어머. 잠깐만. 집이에요. 지금 이것 봐. 이거 어떡할 거야? 이 조명? 엄청 커야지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에요. 여기가 너무 예쁜 거야. 어머, 이거 뭐야. 이것도 파나요? 너무 귀엽다. 이게 뭘로 만든 거예요? 아, 이것도 아, 도자기. 예쁘다. 이거 보세요.
네, 저희가 직접 사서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어머, 어떡해.
네.
이거 사야 될 것 같아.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 데가 많다. 저는 이번 리빙페어가 되게 예뻤던 것 같아요.